촛불을 켭니다. 내 창가에 예쁜 촛불을 그대 보시나요? 안개 낀 밤 나는 그대 그리워 촛불을 켭니다. 지쳐버린 내 마음을 그대 아시나요? 그대 향한 나의 사랑은 내 나이 너무 어렸어. 그대 웃음 바람 따라 바람 따라 지나갔나요? 낮은 목소리로 노래 부르면 그대 오시나요? 내 두 눈에 눈물 고이면 그대 오시나요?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점심들 드셨나요? 오늘 어떻게 말복인데 수박이라도 시원한 거 한 통 드셔야 될 텐데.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누네비님. 네, 일 등. 아, 목에 수건 이거, 이거 꼭 해야 됩니다. 예, 볼펜으로 찔러 죽지 않기 위해서는 이걸 해야 되니까 좀 이해를 해주세요. 이 수건이 제 목을 꼭 보호해 줄 겁니다. 아, 그 마약사범이라 이거 해야 돼요. 언제 돌아가갖고 와서 무슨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제가 뭐 목은 찔려도 일단 주탱이는 갈겨야 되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아, 더워 죽겠어요 지금 막. 아, 바깥에서 일하다 보니까. 자유여신상님 반갑습니다. 충성 수현님, 어서 오십시오. 조빈님 일 등, 예, 일 등이십니다. 정의구현님 일바, 네, 일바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그래요. 뭐 다 일 등 하시고 하면 되죠. 뭐. 결지기님, 아이고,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어떻게, 뭐, 맛있는 거 좀 드셨어요? 예, 수연님, 네, 반갑습니다. 보디가드 형님, 사랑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랑합니다, 올드보이 형님. 두리 아버지, 반갑습니다. <laughs> 어서 오십시오, 형님. 식사하셨습니까? 신명철님, 방장님, 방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날씨 더운데 건강 챙기십시오. 감사합니다, 항상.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써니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써니님. 반갑습니다. 제가 또 안 읽어드리신 분 있나? 다, 다, 다 읽어드린 것 같습니다. 네, 못 읽어드리신 분은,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와갖고, 아, 날씨가 상당히 더워요, 상당히. 아, 아, 우리 사랑하는 또치, 어서와.
언젠가는 너와 함께 하겠지.
아이고.
지금은 헤어져 있어도
아, 또치는 원래 있었어.
네가 보고 싶어도 참고 있을 뿐이지.
뭐 어저께 뭐 저쪽 방 얘기 들으니까 뭐 검찰 들어갔다 오고 뭐 막 그랬다 그래요.
언젠간 다시 만날 테니까.
검찰 들어갔다 안 무섭냐? 그 들어갔다가 못 나가게 하면 어떡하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그리 오래 헤어지진 않아.
어? 근데 들어갔니? 검찰에?
너에게 나는 돌아갈 거야.
왜 근데 주위에서는 안 갔다? 예? 더 많은 확률이 걸리냐?
모든 걸 포기하고 네게 가고 싶지만 조금만 참고 기다려줘.
변호사 사무실 갔다 왔어? 어? 검찰청 앞에 변호사 사무실 갔다 왔어?
알 수 없는 또 다른 나의 미래가 나를 더욱더 힘들게 하지만 네가 있다는 것이 나를 존재하게 해.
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당분간, 어, 오전 방송 쉽니다. 오전 방송 쉬고 오후에도, 어, 어, 약속을 웬만하면 지키려고 하겠으나 피치 못할 시에는, 어, 저녁 늦게라도 키겠습니다.
네가 있어 나는 살 수 있는 거야.
예. 이제는 뭐 고소 쪽을 무게를 좀 둬갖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기다려.
이제 출발해야 될 것 같아서
네게 달려갈 테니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니?
뭐든 정리를 하고 하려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이게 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이게 저 혼자만의 지금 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시작하는 거야.
저놈의 일단 악행을 모든 거를 정리를 해서 어, 집어넣으려 그래요.
그 무엇을 위해서 모든 것을
뭐 일단 모든 거를 다 기재를 할 거예요. 범죄에 대한 거는. 어, 나진산 선배님, 조우리님, 뭐 계정 폭파하려고 일부러 지가 영상 줘놓고 틀으니까 그걸
하지만 너무 슬퍼는 하지 마.
했던 거 그런 거 다 집어넣을 거예요. 싹.
항상 내가 있을 테니까.
어, 일단 주 목표는 어, 저희 집사람께 일단 목표 제일 목표로 들어가요.
우리의
너 요즘에는 왜 송도 신고 안 하니? 어?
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예. 병신 새끼. 아유, 저 얼음신. 음. 야, 헤이 얼음신. 왜 요즘에 송도 신고 안 하세요? 어? 움찔했어? 어? 움찔했어? 저거 아닌가 배. 그러고 어? 내가 거기 사장이라며. 그리고 바지 존나게 썼다며. 어? 단속 존나게 걸렸다며. 왜 안 해? 어? 씨부렸으면 이 새끼야. 이빨이 부러질 때까지 씨부려야지. 존만한 거 남자 새끼가 씨발 갓 대도 없냐 이 새끼야? 에휴, 이런 비용신 새끼. 얌마, 내가 너 그렇게 가르쳤어 이 새끼야? 어? 할라면 씨발 끝까지 해야지. 저, 꼭 씨발 무슨 할아버지 새끼처럼 그냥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 안 쪽팔려? 차렷! 차렷! 존만 새끼가 그냥 어, 존나 세 보여? 어? 모니터에서 그냥 어? 왁왁왁왁 그러냐? 존나 세 보여? 기다려 이제 이 새끼야. 내 거 날려줄 테니까. 아, 오늘 네 시 서부경찰서 간다네요. 뭐 서부를 가든 동부를 가든 중부를 가든 네 꼴린 대로 가라. 네가 뭐 갈 데가 서부뿐이 더 있냐 이 새끼야. 딴 데는 다 조사받으러 가는 거잖아 임마. 어? 너 말 들을 데가 서부뿐이 더 있어? 어? 서부경찰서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말 좀. 예? 갈 데가 거기뿐이 없어요. 남동하고 오면 다 조사받으러 오는 거잖아. 어? 남동, 미추홀, 중, 동부 다 조사받으러 가는 거잖아. 가서 임마 조사 좀 똑바로 받고 이 새끼야. 맨날 기피 신청은 씨. 여군 출신들 같네요. 시간 나는 대로 해요. 꼭 방송이 다는 아니니까. 우선 일처리가 우선이고 우린 참으면 되니까. <clears throat> 예. 웃긴 건 노래 개사를 왜 쫓아 하냐 이런 병신. 아, 뭘 못한다. 뭘 못해. 어? 뭘 못해. 너 그러고 모두 집어던지더라 이제. 해지마. 어? 내 특허인데 왜 네가 하고 지랄이야. 어?
아, 정말. 거기다 또 핸드폰 깨질까봐 씨발 볼펜 집어던지고 있어. 에라이 그 씨팔. 자, 여러분 사십팔 수구리. 아이 새끼야, 따라할 거 따라해라 이 개새끼야 그냥. 어, 어, 꺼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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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졌다. 어, 어 이거 안 돼? 어, 죄송합니다. 어, 꺼졌어 핸드폰이. 어, 돌아갔어. 어? 어, 야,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핸드폰 꺼졌어. 씨, 뭐야. 어?
그 옛날에 행복이 외로움에 지쳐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다 하나요? 난 몰라요. 이 가슴에
아, 음성만 나가나 봐요. 아, 진짜.